Oh, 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p a r o r Another glass and I am o n e 진짜 o they e about the irony of e v e r i n 저희 에, 농장에 왔어요 I like the way you think out <laughs> o r e a l t y You tell me 오늘 뵙으면 아주니아 좋습니다 r u n i n g in my m 그냥 <레틴한> 아로니아 수확철이라 제초 작업 아로니아 밑에 있는 풀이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어 제초 작업도 하고 네, 아로니아 이건데 방해금지 켜고 하세요. 방해금지가 어떤 건지 몰라요. 자, 자, 제 아로니아를 아직 아직 좀더 있어야 수확하는데요. 이렇게 제가 어, 어, 좀 땄어요. 따가지고 자 제가 이렇게 좀제 음, 방송 찍으려고 제가 이렇게 좀 땄거든요. 자이 이게, 이게 막 지금요 벌도 날라오고 이게 지금 과일을 갖다 놨더니 자 제가 이거를 요플레로 이 아로니아즙 하고 분말 놓고 지금 아로니아 분말 지 구경 방법을 설명하려고 좀 했더니 이 다른 게 나더니 막 벌이 날라오고 막 벌레가 올라고 오막 그러거든요. 전 아침에 아침에 이렇게요. 어, 어, 과일을 떨어놓고요. 아침에 안 먹었습니다. 과일을 떨어놓고요. 여기다가 제가 어제 저녁에 자, 이렇게 요플레 만들었어요. 요플레 만들었어요 여기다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넣고요. 다음에, 농업기술센터에서 어, 저희 아로니아로 이 저희 아로니아로요. <laughs> 긴장돼 생방송 너무. <laughs> 자 저희 아로니아로 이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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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공한 아산 농업기술센터에서 가공한 아로니아 주스예요. 이것도 아로니아 분말. 이것도 농업기술센터에서. 어, 가공한 아로니아 분말이고요. 어, 이거로요. 이렇게 아침에 과일 썰어놓고 요플레 넣어서 이렇게 츄을츄을 이렇게 조금 어, 좀 넣거나요. 분말을 아 어, 이렇게 분말을. 한 스푼 떠서 아 여러분 그요 자 요거를 싹 비벼 줘요 자 어, 비벼지고요 <laughs> 이렇게 해서 아침 대용으로 자 아침 대용으로 한끼 먹고 가면 든든하겠죠? 이 아로니아가 제가 이 아로니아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이 아로니아가 사실은 이제 안토시안이 많이 들어있는 건 알잖아요 항이 아로니아의 기한이 이긴이라고 안토시안의 계열인데요 그게 다른 성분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이 우리 눈이나 아니면 이 폐암을 전이하는 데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공부, 요즘, 아로니아 공부, 이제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어, 아로니아도 우리 눈을, 어, 어, 떤 간에 회복시키는데 좋은 역할을 하니까, 제가 이제, 어, 어 저희 농원에서 그래도 자신있게 키우고, 이 아로니아가 똥값이긴 한데, 똥값이라 사람들이 뭐 키우느냐, 뭐, 어, 뭐, 해버리지, 막 이러는데, 저희는 아직까지 그래도, 어, 어, 이렇게, 자신 있게 그래도 아산 아자 아산, 농일 아산별곡에서 자신 있게 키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정성스럽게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좀 있으면 수확도 생가도 수확하고 음, 아로니아 죽도 가공하고 아산농업기센터에서요 그리고 분말도 어, 가공할 거예요. 아로니아 <laughs> 드시는 분들 어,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아, 저는 지금부터 이제. 전혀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고요 폐암을 전이하는 걸 억제한대요 어 제가 말을 잘못했군요 자 방송을 더 찍었으면 좋겠는데 어어 어, 제가 이제 지금부터 열심히 풀을 뽑아야 되는데 풀을 뽑는 작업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도구가 여건이 안 되네요 <laughs> 자 이상 끊을게요 농일 아산별곡의 농일러 김서양이었습니다. 인사 끊겠습니다.